안녕하세요, 캡틴 규큐입니다. 오늘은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따끈한 캠코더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소니 FDR 에이엑스 사십삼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미러리스 카메라 혹은 렌즈 교환식 카메라들과는 확실히 다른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카메라가 있다면 바로 이 캠코더인데요. 오늘은 이 에이엑스 사십삼의 장점을 소개해드리면서 과연 캠코더는 이 렌즈 교환식 카메라보다 어떤 점이 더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혹시 캠코더 구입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에이엑스 사십삼 캠코더는 굉장히 단순하고 간편합니다. 별도의 전원을 누를 필요도 없고요. 그냥 엘시디를 열어주면 그 즉시 자동으로 전원이 켜지고 렌즈 protector가 열리게 됩니다. 전원을 켜고 촬영을 시작하기까지 단 이 초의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캠코더는 사진기가 아닌 이 동영상 촬영에 올인한 장비죠. 그렇다면 동영상 촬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조건을 필요로 하는데요. 바로 손떨방과 에이에프 성능입니다. 먼저 에이엑스 사십삼의 강력한 손떨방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캠코더의 앞쪽을 보시면 바디가 심하게 흔들려도 렌즈 자체가 stabilizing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은 짐벌의 원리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단순히 전자식 소프트웨어로 보정하는 형태가 아닌 실제 짐벌 메커니즘의 원리를 그대로 적용한 소니의 광학식 보스 손떨림 보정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광학식 손떨방의 우수함은 이미 소니의 액션캠에서 선보이기도 했죠. 덕분에 이동 중에 촬영을 해도 흔들림 없는 안정적인 영상을 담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걸어가면서 촬영한 영상을 보시죠. 카페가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 오, 굉장히 앤티크한 분위기의 카페에서 캠코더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이 강력한 손떨방 기능은 망원 촬영 시에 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최대 망원 상태에서 흔들림 없는 영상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손떨방을 껐을 때와 켰을 때의 차이를 보시면 에이엑스 사십삼의 손떨방이 얼마나 강력한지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손떨방은 크게 사 단계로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 화질을 풀에이치디 이하로 설정하면 가장 강력한 Intelligent Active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이 crop되는 대신 최대 망원에서도 엄청난 수준의 손떨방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슬로우 모션이나 active한 장면을 촬영하신다면 이 Intelligent Active 손떨방 기능은 웬만한 액션캠 부럽지 않을 정도로 아주 유용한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주로 포케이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Intelligent Active보다는 한 단계 낮은 손떨방을 주로 사용했지만 충분히 뛰어난 수준의 손떨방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오, 손떨방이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캠코더를 사용하는 또 하나의 이유, 그것은 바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정도의 빠르고 정확한 에이에프입니다. 에이엑스 사십삼은 고속 Intelligent 에이에프를 탑재하여 그냥 피사체를 향해 찍고만 있으면 알아서 에이에프를 맞춰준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편리한 자동 포커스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대 망원에서도 빠르게 움직이는 아이들의 얼굴을 정확하게 추적해 주었고요. 엘시디 터치를 통해 lock-on 에이에프가 가능해서 특정 피사체만 지정해서 포커싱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어두운 곳이나 대조차가 크지 않은 피사체를 촬영할 때 에이에프 속도가 살짝 느린 감은 있었습니다. 캠코더가 가진 또 다른 장점은 일단 렌즈를 교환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각부터 망원까지 굉장히 폭넓은 화각대를 커버한다는 점입니다. 소니 에이엑스 사십삼의 경우 광학줌 이십 배를 지원하는데요. 삼십오 밀리미터 환산 기준 최대 광각 이십육 점 팔 밀리미터부터 최대 망원 오백삼십육 밀리미터라는 화각대를 커버해줍니다. 디지털 줌은 이백오십 배까지 된다고 하나 이건 봉인하는 기능이니까 스킵하겠습니다. 최대 광각 이십육 점 팔 밀리미터의 화각은 셀프 촬영에 충분히 가능한 화각인데요. 이렇게 엘시디를 회전해서 팔을 쭉 뻗어주면 이런 느낌의 화각이 나오게 됩니다.
음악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는 카페에 있는데요.
만약 브이로그 그립까지 있다면 좀 더 편하게 셀프 촬영을 할 수가 있겠죠. 더 놀라운 건 에이엑스 사십삼의 최소 초점거리인데요. 놀라지 마세요. 최대 광각에서 무려, 무려 일 센티미터의 거리만 확보되면 초점이 잡히게 됩니다. 이 말은 근접 촬영이나 셀프 촬영 시에 초점거리 때문에 고생할 필요는 없다는 말이기도 하죠. 반대로 최대의 망원으로 당기게 되면 오백삼십육 밀리미터라는 어마무시한 망원의 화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백삼십육 밀리미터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화각도 화각이지만 이 정도 망원에서 손떨림이 느껴지지 않는 건 역시 대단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대 망원에서의 최소 초점거리는 팔십 센티미터인데요. 팔십 센티미터의 거리만 확보할 수 있다면 뛰어난 망원 능력 때문에 매크로 촬영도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컴팩트한 크기의 캠코더에서 이런 엄청난 화각대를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캠코더를 사용하나 봅니다. 그리고 소니 에이엑스 사십삼은 외장 마이크가 따로 필요 없을 정도로 마이크 성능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주변부의 노이즈를 감소시키고 캠코더와 가까운 곳의 소리만 집중적으로 담아주기 때문에 내 목소리를 선명하고 깨끗하게 담아주는 능력이 탁월했습니다.
오늘은 야외 스튜디오로 나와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후 작가님하고 함께 이렇게 예, 외주 촬영을 하고 있고요. 오늘 화장품 <laughs> 화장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턴테이블 돌리면서 슬라이더 같이 돌려 아니면 슬라이더만? 아, 턴테이블.
아, 턴테이블만.
음악 소리가 시끄러운 카페에서 목소리를 작게 읊조려도 내가 말하고 있는 소리가 뚜렷하게 수음이 됩니다. 덕분에 에이엑스 사십삼은 브이로그 촬영에 특화된 캠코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 스피커에서 음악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고 있는데, 네, 목소리가 굉장히 잘 들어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목소리 톤을 지금 굉장히 낮게 얘기하고 있는데도 아마 소리가 아마 잘 들어갈 겁니다.
혹은 My Voice Canceling 기능을 활성화하면 뒤쪽, 즉 촬영자의 소리를 감소시키고 전방의 소리만 집중적으로 담을 수도 있는데요. 이는 강의 촬영 시에 유용한 기능입니다. 또한 줌 마이크 옵션을 활성화하면 화각에 따라서 수음의 레벨이 자동으로 조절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는 먼 거리에 있는 피사체가 내는 소리를 또렷이 담고 싶을 때 유용한 기능입니다.
물부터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 우리 몸에 가장 가까운 성분, 그 눈물 성분으로 만든 바이오 워터로 만든 거래요.
다만 내장 마이크에 대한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요. 에이엑스 사십삼 모델은 입체적인 오 점 일 채널 서라운드 녹음을 지원한다고 나와 있지만 알고 보니 에이치디 화질에서만 가능한 기능이었습니다. 풀에이치디 말고 그냥 에이치디요. 정작 가장 많이 사용하는 포케이와 풀에이치디 화질에서는 이 채널 녹음까지만 지원이 된다고 하니 이는 매우 아쉬운 부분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캠코더가 가진 또 하나의 장점은 바로 긴 배터리 타임이죠. 에이엑스 사십삼은 천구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하나가 기본 제공이 되는데요. 스펙에는 에이치디 화질 기준 최대 이백삼십오 분이라고 나오지만 실제로 에이치디 화질로 촬영할 일은 거의 없으니까 풀에이치디와 포케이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옵션과 상황에 따라서 사용 시간은 달라지겠지만 저의 경우 최대 화질로 설정을 했고요. 에이엑스 사십삼은 친절하게 배터리 잔량을 시간으로 표시해줍니다. 풀에이치디 화질 기준 약 세 시간 십팔 분, 포케이 화질 기준 약 두 시간 사십 분 가까이 연속 녹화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캠코더는 발열 이슈도 없기 때문에 메모리 카드의 용량만 허락이 된다면 영상을 중간에 끊지 않고 계속 연속으로 촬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렌즈 교환식 카메라가 넘볼 수 없는 캠코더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추가로 에이엑스 사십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특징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최대 포케이 백 메가비피에스의 화질로 촬영이 가능하고 삼십 프레임 혹은 이십사 프레임으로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저처럼 시네마틱한 느낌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십사 프레임으로 촬영이 가능하다는 얘기겠죠. 풀에이치디 화질에서는 최대 백이십 프레임까지 슬로우 모션 촬영이 가능하고 타임랩스 촬영도 가능합니다.
다만 소니 로그 촬영은 지원되지 않고요. 나이트 샷 기능도 없습니다. 센서 크기는 이 점 오분의 일 타입 씨모스 센서인데요. 엄밀히 말하면 큰 사이즈의 센서는 아니기 때문에 저조도에서 노이즈 억제력이 살짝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최대 개방 조리개가 에프 이 점 영이기 때문에 적당한 조명이 있는 실내 촬영에서는 나쁘지 않은 화질을 보여주었습니다. 실내에서 그리고 어두운 곳에서 촬영한 footage를 한번 참고해 보시죠. 이 정도면 센서 크기에 비해서 저조도 결과물이 꽤 좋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시간이 저녁 여덟 시 정도 됐고요. 굉장히 지금 어둑어둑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어두운 상황에서 촬영을 할 때 네, 노이즈 억제력이 얼마나 좋은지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화면에는 이렇게 밝게 나올 수 있지만 지금 실제로는 굉장히 어두운 상황이고요.
이 정도면 센서 크기에 비해서 저조도 결과물이 꽤 좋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캠코더에 대한 외형을 간단하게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외형은 정말 단순하고 직관적입니다. 우선 위쪽에는 zoom in out 버튼과 포토 버튼이 위치해 있고요. 상단 캡을 벗기면 hot shoe mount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 위로 내장 마이크가 있고요. 본체의 뒤쪽에는 녹화 버튼과 전용 충전 단자가 감춰져 있습니다. 배터리를 탈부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마이크로 오 핀 단자와 마이크 입력 단자가 숨겨져 있습니다. 배터리 충전은 마이크로 오 핀 단자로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아래쪽에는 헤드폰 출력 단자가 있고요. 엘시디를 열어보면 메모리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슬롯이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버튼, 재생 버튼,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출력 단자가 숨겨져 있습니다. 엘시디는 터치가 가능한 형태이고요. 캠코더의 무게는 오백십 그램이고 배터리까지 포함하면 총 육백 그램의 무게가 됩니다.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고요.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잡고 이 촬영을 하지만 저는 오히려 이렇게 잡으면 손목이 좀 불편해서 이런 식으로 잡고 촬영을 합니다. 이렇게 잡는 게 손목에 무리도 덜 가고 훨씬 편하게 이 로우 앵글로 촬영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아무튼 외형은 이 정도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에이엑스 사십삼은 셔터 스피드, 조리개, 화이트 밸런스, 그 외 다양한 기능까지 모두 수동으로 조절이 가능하지만 캠코더의 감성이라면 모든 옵션을 오토로 설정하고 캐주얼하게 찍는 맛이겠죠. 거추장스러운 렌즈와 액세서리들을 주렁주렁 달고 다닐 필요도 없고 매번 다양한 옵션을 설정할 필요도 없이 언제 어디서나 즉각적으로 촬영하여 기록하고 싶다면 이 캠코더만한 것도 없을 겁니다. 오히려 액션캠에 이것저것 다 달고 다니는 것보다 그냥 이런 캠코더 하나 있으면 게임 끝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뽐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